차이를 부풀리는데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됨의 현존께서 드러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은 많은 진정한 종교들이 있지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못하게 막는 원인이며 진정한 종교는 그 구성 요소들인 사람들이 하나됨의 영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을 가지도록 돕습니다. 아이엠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됨의 영입니다. 자유의 불꽃이여, 오 성제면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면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종교와 과학 사이의 전쟁을 만드는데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됨의 현존께서 드러내주시길 기원합니다. 그들 안에서 순수함이 종교를 형성하는 것은 신성한 남성을 대표하며 과학은 신성한 여성을 대표하기 때문에
완전한 삶의 이해를 우리가 가지기 위해 필요했던 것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둘다라는 것은 아이엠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됨의 영입니다. 옴마니 반메 옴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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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반메 옴시바.
오 성제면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자유와 자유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자유를 가져옵니다.
오로 사랑하는 성저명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국적과 민족성과 인종에 기반을 둔 분쟁을 확대하는데 어떻게 거짓 계층이 유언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됨의 현존께서 드러내주시길 기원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같은 근원으로부터 왔으며 신의 아래에 오직 하나의 국가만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아이엠의 성저명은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됨의 영입니다.
오 성저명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자유를 가져옵니다.
이제 당신은 평화와
당신들은 다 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성저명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모두에게 나는
서로 간에 상반되는 정치적인 개념에 기반을 둔 분쟁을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님의 현존께서 드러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정치는 언제나 상대적이며 신의 정부가 하나님의 영향에 기반을 두었으므로 모든 반대를 초월한다는 것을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I am은 성제메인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옴마니 반메 옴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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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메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체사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이 행성에서 오직 제한된 자원들만이 있다는
인자들과 환영의 기반을 둔 분쟁을 만드는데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님의 현존께서 드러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자원의 고갈은 이원성 의식의 표현이라는 것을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추구함으로써 우리는 신을 위한 열린 문이 되고 모든 사람을 위한 풍요로운 삶을 실현할 것입니다. I am은 성제메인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오 성제메인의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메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체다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남성과 여성의 모든 사람들 내면에 있는 여성 요소들 사이에 분쟁을 만드는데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님의 현존께서 드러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인간의 성별을 초월하여 신성한 남성이 결코 신성한 반대될 수 없다는 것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I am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옴마니 반메 옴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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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반메 옴 시바.
오 성제메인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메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체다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나는 사람들을 통제하고 심지어 하나의 세계 정부를 만들려고 시도하는 존재를 숨기기 위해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됨의 현존께서 드러내주시길 기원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파워 엘리트의 이원적 진리에 따르기를 거부하고
대신에 내면에 있는 그리스도의 하나됨의 진리를 따르도록 하는
따르도록 하는
평화 번영으로 가는 열쇠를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못하게 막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엘리트가 그들 자신들을 심판하고 지구로부터 제거되도록
제거되도록 허용합니다.
진정한 하나의 세계 정부는 하나됨의
영에 기반을 둔 정부를 의미합니다.
I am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됨의 영입니다. 오 성제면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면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나는 우리가 지구에 대한 지배를
보여줍니다. 사회의 모든 측면을 파괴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막으려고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됨의 현존께서 드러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에고는 거짓 계층에 의해 만들어진 환경을 넘어서거나 통합된 태도를 취할 수 없도록 우리 자신들을
I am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하는 하나됨의 영입니다. 옴마니 반메 훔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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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메 훔 시바. 성제면이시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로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은 왕이시니 이제 당신은 평화와 자유를 가져옵니다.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면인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성모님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니 지구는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됩니다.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 승리의 깃발을 몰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나는 우리가 지구에 대한 지배권을 가지기 위해 신격적인 권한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막으려고 우리가 가진 에고들과 함께 다루도록 함으로써 어떻게 거짓 계층이 이원성 의식을 이용하는지 하나님의 현존께서 드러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이 행성으로부터 이원성의식과 거짓 계층을 제거할 권한을 대천사 미카엘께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성한 유산을 주장할 때 신께서 우리 모두를 통해서 행동하고
행동하고 이 행성 위의 모든 사람을
풍요로운 삶을 실현할 것입니다. I am은 성제면의 황금시대를 실현한 하나님의 영입니다. 오 성제면이여 자유의 불꽃을 가져오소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상에 옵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시고 당신들은 다같이 새로운 장을 펼치며 우리를 황금시대로 인도합니다. 오 사랑하는 성제맨과 예수님이시여, 당신들과 수건이 가까이 우리는 다가갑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빛을 가져오는 지금 찬란하게 빛나는 대천사 미카엘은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올려 모두에게 보여주십니다.
빛나는 별이 됩니다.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동서양 기적의 어머니 이름으로 나는 디아니 붓다들에게 모든 사람의 내 하위 내 하위체를 균형 잡아달라고 요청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신성한 자지들을 통합하고 신과 함께 공동 창조자가 되는데 방해되는 모든 독을 태워주소서. 나는 디아니의 붓다들께서 천사들을 보내시어 형태의 세계 어딘가에 갇혀있을 모든 사람의 하위 존재들의 모든 파편을 해소하고 자유롭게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붓다들의 천사들에게 영혼이라는 현재 속에서 우리 하위 존재들의 모든 파편을 되돌려줄 것을 요청합니다. 나는 동서양 기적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의
사랑을 가는 천사들께 요청하며 생명바람의 모든 파편을 우리 존재들 속으로 통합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온전해지도록 빛 속에서 우리의 생명 흐름들이 수태되는 순간에
수태되는 순간에
아버지 어머니 신께서 우리에게 부여해주신 독특한 개체성의 완벽한 매트릭스를 그려낼 수 있게 해주소서.
그려낼 수 있게 해주소서.
모든 사람들 대신하여 난 지금 우리의 온전함이
물리적으로 완전히 구현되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습니다.